과 수의실에 대한 신축공사 준공식을 거행하였습니다. 장소 관계로 해서 국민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과보고와 공사 개요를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수의실 설치에 대한 논의가 있었으나 여러 가지 여건 관계로 시행되지 못하고 있던 중에 제2캠퍼스 본관 건립과 연계하여서 이에 걸맞는 제2캠퍼스 상징 조형물과 수의실 건립의 필요성에 대해서 본격적인 토의가 시작되었습니다. 건립추진위원회에서 검토한 결과 최종적으로 예술대학 유재국 교수님께서 내주신 사무소에 수의실을 포함해서 구조물 등 실시 설계를 의뢰하였습니다. 95년 5월 본관 건물과 동시에 건축허가 공사에 지장을 주는 이 장소에 있었던 모든 장애물들을 철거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교문을 형성하는 5개의 석재 구조물과 수의실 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이 교문은 솟아오르는 태양을 형상화한 5개의 구조물로 된 교문으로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 위에 버너구이한 화강석으로 외장 마감하였습니다. 교문의 중앙부 첫째, 반원형의 수의실은 10.65평의 철근 콘크리트 조적조로서 외장 마감은 적벽돌이며 지붕은 오크리지 섀도우로 마감되었습니다. 내부는 경비실, 숙직실, 화장실로 되어 있습니다. 총 인원은 665명이었습니다. 현재까지의 공사비로서는 총 2억 3,771만 2,140원이 소요되었습니다. 이상 경과보고와 공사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총장님께서 격려의 말씀.
또 제1캠퍼스의 공과대학 정축, 각급 학교의 졸업식, 입학식 이러한 모임에 참석하시기 위해서 연세도 높으신 이사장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속으로부터 환영하고 여기 계시는 동안에 즐겁게 또 희망을 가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모든 정성을 다해서 잘 모셔드리기를 총장으로서 부탁드립니다. 저 범중앙 총력 선진화 운동은 첫째는 의식의 선진화입니다. 마음의 선진화, 정신의 개혁 없이는 아무 일도 못 해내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제도의 선진화, 제도의 개혁입니다. 모든 제도를 세계 수준으로 개혁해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시설의 선진화입니다. 건물, 교문, 모든 학생, 모든 교수들이 사용하는 여러 가지 시설들이 선진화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옛날의 의식을 완전히 전환해야 돼요. 이제는 건물이다, 모든 시설들이 세계적 수준에 도달하지 않고서는 이 경쟁사회에 이겨낼 수 없습니다. 이런 범중앙 총영 선진화 운동의 일환으로서 이번에 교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교문이야말로 새로 떠오르는 희망의 태양을 뜻하는 것이요, 또 중앙을 뜻하는 것이요, 미래지향적인 희망을 뜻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 교문을 드나드는 우리의 후손들 수백만 수천만이 될는지 모르죠. 이 교문을 드나드는 우리의 후배들이 훌륭한 인간이 되고 훌륭한 지식인이 되고 훌륭한 과학인이 돼서 우리나라의 훌륭한 일꾼이 되어서 우리나라 역사를 빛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오늘 마음속으로부터 기원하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농구가 조금 사양이 들어갔습니다만 스포츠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승자가 없어요. 또 영원한 패자가 없습니다. 좀 진다고 해서 그들을 멸시하지 말고 더욱더 용기를 복도가 주어서 또 정상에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축구를 위해서 축구장을 건설하는 데 있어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리라는 말씀도 높이 평가합니다. 또 요즘 신우건설에서 훌륭한 이 교문을 만들어 주셨고, 또 본관 건물 건립에 있어서도 제가 일일이 체크하고 있습니다만은 요즘 훌륭하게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철근 하나, 세멘트 하나, 모두 우리 귀여운 아들, 딸들이 사용하는 이민족의 미래의 동량을
가만입니다. 제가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또 철새같이 날라왔습니다. 민족의 한에 맺힌 제가 한을 풀기 위해서 우리 후생들을 위해서 제가 몇 년까지 살지는 모르지만 제 일평생 동안 중앙대학의 졸업생이 몇 명이 나올란지는 몰라요. 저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 중에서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그 칼을 짊어지고 나갈 동향이 나오면은 제 희망은 족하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하에서 상징적 이 교문이 섰다 하는 것은 참으로 기쁜 일이라고 생각하며 또 이 공사 여러 면에서 노력하신 교직원 여러분들에게 심심한 감사의 의사를 표합니다. 여간 학교는 발전해야 됩니다. 뒷걸음을 못 치게 치면 안 되겠어요. 이 대학을 맡은 지가 10년이 되었습니다. 10년이라 하면 강산도 변한다. 여러분 많이 변했습니까? 그렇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변화를 일으켜서 새 바람을 일으켜서 여러분 정말 학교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세요. 저는 그것밖에 여러분에게 희망할 것이 없습니다. 교직원 여러분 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씨 관계라서
정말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이어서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 공로패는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신 이 현장이 이렇게 단장돼서 그렇지 이 제2캠퍼스 총무과 참사 조병아 이분은 1972년 8월 22일 본 법인이 유지 경영하는 중앙대학교에 취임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였을 뿐 아니라 특히 제2캠퍼스 제반시설 설치 및 관리에 만전을 기함으로써 학교 발전에 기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공로패와 부상을 드립니다. 1995년 날짜는 좀 바뀌었습니다. 중앙대학교 총장 정치학 박사 김민하, 학교법인 중앙대학교 이사장 명예경제학 박사 김희승. 시설관리과장 김명근. 공로패 이미 총장님께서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1캠퍼스 부총장님을 비롯해서 1캠퍼스에서 많은 분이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잘 됐습니다.